이야, 이쁘죠? 아주. 와, 너무 이쁩니다. 와, 오늘은 EQ 구백 십팔 인치인데 G 팔십 이십 인치로 교체하러 왔습니다. 어, 지금 요거는 친구 차인데 기존에 제가 G 팔십 이십 인치 크롬, 블랙 크롬이 있어서 그냥 친구한테 싸게 한번 주려고 이렇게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타이어는 어, 뒤가 이칠오, 삼오, 이십이 들어가고 앞에는 이사오, 사십, 이십 인치가 들어갑니다. 이거는 인터넷에서 주문을 했고 일단 블랙크롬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야, 요 블랙크롬입니다. 이게. 이야, 옵셋이 틀려요. 옵셋이 틀리기 때문에 지금 보면은 옵셋이 두께가 틀리죠? 그렇기 때문에 한번 바로 설치 한번 해보겠습니다.
Meaning are the things you gotta work for, believe me. Take into your hands a plan, your own hands can land your own brand. And damn, I feel like no one takes accountability.
방금 자, 휠 교체를 다 했습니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블랙크롬 아주 멋집니다. 이제 앞에 이야, 막 강이 납니다. 강이 나. 오, 일단
음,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차를 빼보겠습니다. 자, 차를 이제 뺐고, 자, 블랙크롬 요 간섭도 없고 허브도 안 넣습니다. 자, 뒤에 뒤쪽도 자, 아주 이쁘네요. 측면, 측면도 이쁘죠?